나귀에게 책망을 들은 자, 나귀에게 책망을 들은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모압왕 발락의 두 번에 걸친 이 초청으로 인해서 복술가인 발람이 발락에게로 가는 길에서 겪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발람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욕심에 빠져서 거듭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을 이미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발람을 자신의 욕심대로 행하도록 내버려 두심으로 인해서 결국 발람이 본격적으로 발락에게로 가는 길을 떠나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발람을 심판하기 위해서 천사를 이렇게 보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발람이 타고 있던 나귀는 그 심판의 천사를 보고 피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발람은 복술가이면서도 불구하고 나귀가 보는 천사도 보지 못하고 천사를 피하려는, 더 다르게 말한다면 발람 자신의 목숨을 살려주려고 하는 이 나귀를 채찍질과 그리고 지팡이로 심하게 이 때림으로 인해서 오히려 나귀의 책망을 듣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인간이 이 탐욕에 빠지게 되면, 욕심에 치우치게 되면 얼마나 무지하고 어리석게 되는가를 분명히 볼 수가 있고, 아마 인류 역사상 나귀에게 책망을 들은 자는 이 발람 한 사람뿐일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사람에게 책망을 듣는 것 또한 자존심, 자존심 상하는 일인데 나귀에게, 짐승인 나귀에게 책망을 들었다? 이것은 이루 비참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이 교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탐욕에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영적 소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발람은 자신이 탄 나귀가 하나님의 사자를 보고 피하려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하나님의 사자를 보지 못하고 나귀를 이 올바른 길로 돌이키기 위해서 왜 길에서 벗어났느냐 하면서 채찍질하고 이렇게 지팡이로 이렇게 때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나귀는 자신의 주인인 이 발람의 목숨을 살려주기 위해서 밭으로 들어갔는데 이 복술가, 그 당시 그래도 유명하다는 이 복술가인 발람은 그것도 보지도 못하고 오히려 나, 나귀에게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나귀를 채찍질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발람이 이렇게 영적으로 이렇게 둔해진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발람은 탐욕에 눈이 멀어서 오직 발락 왕이 자신에게 약속한 그 재물만 이 관심을 두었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분별력을 완전히 상실하였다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하게 되면 눈에 콩깍지가 끼인다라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부모님들의 이 의견에 한 번 정도는 귀를 이렇게 귀를 쫑긋하고 부모님 의견을 들을 수가, 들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남녀간에 서로 사랑하게 되면 이 콩깍지가 끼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전혀 분별하지 못하고 오직 그 상대방에 대한 이 사랑에 눈이, 이 눈이 이 꽂히고 그리고 그럼으로 인해서 사실은 그 사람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비, 일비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혼 생활이 사실은 이 비참하게 되는 그런 상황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부모님들은 오랜 세월을 살아왔기 때문에 어, 그러한 이 남녀 관계에 대해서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이 부모님의 말을 듣게 되면 그 눈에 씌인 이 콩깍지가 벗어지게 되고 정말 내가 사귀고 있는 그 사람과 일평생 동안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는가, 그것을 제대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눈이 가려지면 그것을 판단을 전혀 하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발람 선지자는 이 발락 왕이 준다는 이 재물에 이 마음이 꽂히다 보니까 다른 것은 절대로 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오직 발람, 이 발람, 발람의 눈에는 뭐만 보입니까? 이 발락 왕이 약속한 그 재물만 눈에 보이기 때문에 바로 눈앞에 이 죽음의 천사가 자신을 죽이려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분별력을 완전히 상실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이 탐욕에 빠지게 되면 영적인 이 소경이 되기 때문에 그 추구하는 것, 자신이 원하는 것만 보게 될 뿐이지 영적인 것은 아무것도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권력에 눈이 멀게 되면 오직 권력만 보이기 때문에 자식이고 부모고 없죠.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부모도 죽이지 않습니까? 이 로마 제국의 역사를 보면 어떻습니까? 예? 자녀가 아버지를 죽이고 아버지가 자녀를 죽이고 이런 일들이 얼마나 그 로마 제국의 이 역사에 얼마나 많이 일어난지 모릅니다. 그만큼 이 권력에 이게 이 권력의 욕심에 빠지게 되면 눈이 멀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돈에 눈에 멀게 되면 사람의 목숨을 함부로 여기게 되지 않습니까? 왜 사람이 사람을 죽입니까? 그러니까 돈에 눈이 멀게 되면 돈만 보이기 때문에 사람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그러한 일을 저지르면 자기한테 어떤 대가가 치러지는지도 생각을 못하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인간은 욕심에 빠지게 되면 반드시 영적인 소경이 되는 것이고 아무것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그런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발람과 같이 자신에게 위험이 닥쳐 있는데 바로 앞에 죽음의 심판의 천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그냥, 그냥 죽음의 그 자리로 이렇게 나아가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더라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 선악과 열매에 이 눈이 꽂히니까, 그리고 내가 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살아야 돼? 나도 자유인으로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자라는 그러한 하나님을 벗어나고 싶은 그러한 욕심에 눈에 꽂히게 되니까, 마음이 꽂히게 되니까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귀에 안 들어오는 것이죠. 먹으면 죽는댔는데 먹으면 죽지 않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바꾸면서 결국은 선악과 열매를 맺게 되었고, 그리고 그거로 인해서 이 죄가 인간 세상에 들어오고 죽음이 들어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를 보더라도 마찬가지고 사울왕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죠. 욕심이 들어오니까 자신의 사위인 다윗까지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성령이 떠나고 악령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욕심이라는 그 통로를 이용해서, 탐욕이라는 그 통로를 이용해서 사단이 사울왕에 임하게 되므로 결국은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사람을 의심하고 끊임없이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돈에 눈이 머니까 사단이 그것을 보고 이 돈을 통로로 해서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그 마음속에 집어넣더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탐욕은, 죄는 결국은 이 욕심은 죄를 낳게 되고 죄는 사망을 얻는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반드시 이 탐욕은 죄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죄의 결말은 무엇입니까? 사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해서 이 바울을 버리고 그리고 데살로니가 갔던 이 데마를 보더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십 절 말씀해 보시면 데마는 그러니까 바울과 함께 열심히 사역하다가 조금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이 있으니까 세상에 대한 이런 사랑하는 마음, 세상을 동경하는 마음이 생김으로 인해서 그 욕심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바울 사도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이렇게 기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영적 이런 분별력을 가리는 탐욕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탐욕에 빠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그런 축복 영광을 던져버리는 것이고 결국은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위의 것을 바라봐라. 그러니까 영원한 위의 것을 바라볼 때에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땅의 것을 바라보면은 위의 것을 바라볼 수가 없다는 것이죠.
위의 것을 바라보면 땅의 것에 마음이 빼앗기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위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에 땅의 것은 보너스로, 부수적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위의 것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데마가 세상을 사랑해서 데살로니가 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니까 위의 것, 하나님의 일은 눈에 들어오지 않고 오직 세상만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은 데살로니가로 갔다, 이렇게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축복과 영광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위의 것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 공급해 주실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우선순위의 문제지 않습니까? 먼저 무엇을 할 것인가? 먼저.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할 때에 우리의 필요한 모든 세상 염려, 걱정, 근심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둘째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시면 발람은 마침내 하나님의 사자에게 자신이 범죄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그러니까 발람은 이 죽음의 천사가 자신의 길에 앞에 칼을 들고 서 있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발람의 눈을 밝혀주심으로 인해서 자신의 앞에 죽음의 천사가 칼을 들고 자신을 죽이려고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이처럼 발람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열어주지 않았다면 칼을 들고 서 있는 하나님의 천사를 보지 못했을 것이고 결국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당연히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합한 사람 누굽니까? 다윗입니다. 이 다윗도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어서 다윗이 지은 죄, 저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그리고 이 취한 것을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이 우리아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 밧세바를 데려와서 자신의 아내를 삼았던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다윗이 무엇을 잘못했는가에 대해서 질책함으로 인해서 결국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울부짖으며 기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다 가져가도 좋사오니 구원의 기쁨, 그리고 성령께서 자신을 떠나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시편 오십일 편이지 않습니까? 다윗이 눈물로 나단 선지자 책망을 듣고 나서 기록한 시가 시편 오십일 편인데 그 시편 오십일 편의 내용에 보면 무엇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구원의 기쁨을 자신에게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성령께서 떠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감옥에 갇혀서 사형을 기다리는 죄수들, 자신이 잘못해서 사형 선고를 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봤습니까? 안 봤습니다. 자신은 아무 잘못도 없고 사형을 당할 정도의 죄를 지었으면서도 불구하고 자신은 아무 잘못이 없다. 세상이 자신을 이렇게 만들었다. 자신은 세상의 희생자일 뿐이다 라고 하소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절대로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지만이 죄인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구세주라는 그러한 고백이 우리의 힘으로 가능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이 우리가 그러한 고백을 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러한 이런 신분을 얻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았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당연히 마귀에게 속해 있죠. 마귀의 종으로서 잠시 잠깐도 쉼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이 두려움 가운데서 살아가다가 영원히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회개할 수 있는 은혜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했을 때 하나님 앞에 용서해달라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다 용서해 주시죠. 우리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탐욕에 빠지면 영적 소경이 된다. 짐승 나귀에게 책망을 듣는 그러한 비참한 인생을 살지 않으려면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만이 우리의 영적 분별력이 왕성하게 활동할 수가 있고 이 세상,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넘어지지 않고 구덩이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짐승에게 책망을 듣고 싶습니까? 아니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탐욕에 빠지지 않도록 욕심이 아기를 낳아서 죄를 낳고 죄가 큼으로 인해서 결국은 사망을 낳는 그런 어리석은 길을 걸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 영적 안테나, 우리의 영적 안테나를 항상 하나님께로 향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깨끗한 삶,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잘못을 깨닫는 것도 누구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인간은 절대로 잘못을 깨닫지 않습니다. 내가 뭐가 잘못했는데 모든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는 것이죠. 이것이 죄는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것, 상대방과 싸웠을 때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때는 화가 나서 싸웠지만 생각해보니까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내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이 있다면 그 위로해 주세요. 이러한 회개의 기도가 어떻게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러한 회개의 기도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회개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신 가장 큰 은혜 중에 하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사모하고 또 말씀을 쫓아 살아감으로 인해서 짐승인 나귀에게 책망을 듣는 그런 비참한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이 지옥 형벌을 받는 그런 멸망의 길을 죽음의 천사가 칼을 들고 있는데 글로 향해서 가는 어리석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을 듣는 또 영원한 상급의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성도, 우리 중고등학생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